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아이폰 십사 프로, 이 아이폰 십사 프로의 이 카메라 성능, 이 카메라 성능이 얼마나 대단한지, 어, 거기에 대해서 어, 많은 이런 어떤 영상도 있고 많은 자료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사진을 찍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카메라에 대입을 해서, 어, 확실하게 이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이폰 십사 프로의, 어, 이십사 밀리미터 화각의 렌즈, 그러니까는 육 점 팔육 밀리미터 렌즈를 탑재하고 있는 사천팔백만 화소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어, 중앙부에서 굉장히 뛰어난 sharpness를 보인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쭉 내려왔다가 다시 끝에 가서 조금 올라오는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binning을 사용해 가지고 천이백만 화소로 촬영을 하든지 아니면은 광량 조건이 좋을 때는 자동으로 사천팔백만 화소로 작동을 하는데, 어, 이게 뭐 일상생활에서 크게 나쁘진 않다. 그리고, 어, 웬만한 이렇게 옛날에 나온, 옛날에 나온 디카의, 어, sharpness는, 어, 충분히 압살할 만한 그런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은 사이즈, 이 작은 사이즈의 센서와, 어, 이 렌즈도 굉장히 작게 만들어야 되죠. 이런 어떤 물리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이 휴대폰 특유의 이 화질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은 이런 문제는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분석한 mtf 차트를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결과값이 다 나와 있습니다. 다 나와 있는데, 어, 요거는 제가 이 이마테스트에서 발행하는 이 차트를, 어, 구입을 해가지고 실제 이마테스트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어, 분석한 mtf 오십 라인 차트라고 보시면은 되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 어, 중앙 주변에는 거의 육천 라인에 육박하는 어마무시한 화질을 보여주는데, 이 주변으로 조금만 벗어나면은 바로 이천대로 떨어진다. 그 다음에 이 이천대에서 조금 더 외곽으로 가면은 다시, 어, 화질이 삼천대로 다시 올라오는 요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쪽에 보이시는 이렇게 낮은 숫자들 요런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무래도 이게 완벽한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이 차트를 측정할 때 오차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 그래서 이게 가장 높은 점수가 아마 맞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래프 mtf 차트 그래프로 그리자면은 여기 있는 여기가 이제 가장 이 한가운데, 이 센서의 한가운데고, 여기가 센서의 가장 바깥이죠. 그래서 센서의 바깥까지 육 점 이 밀리미터 정도가 되고, 어, 그래프를 보자면은 대체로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주목할 만한 점은 중앙에서 이 육천대를 넘는 이런 어마무시한 화질을 보여주고, 어, 그리고 이 가장 낮을 때도 이천대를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끝에 가서는 다시 삼천대로 올라온다, 이런 느낌의 어떤 화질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물리적으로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느냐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은 이천사백만 화소의 요 카메라는 아이폰에 여기 밑에 달린 요 렌즈죠. 요 렌즈고 요게 어 실제 센서 다이입니다. 센서 다이고 여기 보시면은 실제 센서가 요렇게 안에 요렇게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크기가 대략적으로 요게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되고 어 요게 한 칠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어 그래서 대각선 크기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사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어 삼십오 밀리미터 풀프레임하고 비교를 해서 보면은 이게 이제 가로가 보통 삼십오 밀리미터에서 이십사 밀리미터, 보통 삼십육 밀리미터에 이십사 밀리미터 뭐 요 정도 되는데, 이 정도 크기에 비해 가지고 지금 아이폰에 달려 있는 이 센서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십 밀리미터에 칠 점 오 밀리미터 정도니까는 굉장히 어 휴대폰 치고는 초대형이다, 요렇게 볼 수가 있고, 어 요거보다 조금만 더 커지면은 이게 샤오미에서 광고를 하는 일 인치, 일 인치 센서다, 일 인치 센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 일 인치가 대략 한 이 점 오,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어떻게 해도 이십오 밀리미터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이 센서 업계에서는 샤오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조금 더 큽니다. 조금 더 큰데 요거를 이제 이, 어, 일 인치 센서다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어, 거의 물리적으로 일 인치 크기의 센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 픽셀 피치를 보면은 한 일 점 이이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알파 세븐 알포 육천백만 화소, 육천백만 화소짜리 풀프레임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어, 삼 점 칠육 마이크로미터 정도 나오니까는 한 삼분의 일 정도 작다. 이 가로 크기가 삼분의 일 정도 작으니까는 부피로 보자면은 아홉 배 정도 작은 부피를 가지고 있는 그런 물리적인 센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 요 다이를 자세히 보면은 이 다이 크기는 가로가 십일 점 사에 이제 세로가 팔 점 사칠인데 아까 보신 대로, 어, 실제 사용하는 센서부는 대략 한 칠 밀리미터에 칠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아래에 있는 그림은 이 센서를 실제로 촬영한 이런 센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센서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전 픽셀이 이제 듀얼 픽셀로 구성되어 있어 가지고 전 구간에서 이제 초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게 이 센서가 이제 binning을 이용한 센서입니다. binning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이 삼성에서 만든 nona binning 이 아홉 개짜리 묶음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저번에 자세하게 설명드렸죠. 영상은 여기에 있으니까는 혹시나 더 궁금하신 분은 여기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이 애플에서 사용한 거는 이제 quad binning, 그러니까는 네 개의 센서를 묶어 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컬러 패턴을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게 실제로 십이 메가픽셀, 그러니까 천이백만 화소로 작동할 때는 요 묶음 하나가 이제 하나의 픽셀로 작동을 하는데, 광량이 풍부할 때는 여기 있는 요 픽셀 하나, 요 사분의 일짜리 픽셀 하나 하나가, 어, 요게 이제 센서가 돼 가지고 사천팔백만 화소가 된다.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지금 보이시는 대로 여기에서는 이제 녹색밖에, 이 주변에서는 녹색밖에 없는데 다른 색은 어디서 가지고 오냐 이러면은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픽셀들을 참고를 해가지고, 어, 이 색 데이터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어, 이 색 정확도 같은 경우에는 많이 떨어진다. 요렇게, 어, 안 봐도 비디오로 볼 수가 있겠죠. 아무튼, 어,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어, 일 점 이이 마이크로미터의 픽셀 피치를 가지고 있는 이런 물리적인 센서를, 어, 이 점 사사 마이크로미터까지 확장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이점이 있죠. 어, 이런 점에서 보면은 옛날에 삼성이 만들었던 이 노나픽셀 역시, 어, 상당히 가치가 있는데, 그때, 어, 광고가 했던 포인트가 일억 화소, 일억 화소인 이 짜게 놓은 이걸 가지고, 어, 이걸 또 아홉 개로 이렇게 짜게 놨죠. 아홉 개로 짜게 놔가지고, 어, 이거를 가지고 이제 광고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 백래시, 어, 역풍이 좀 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무튼 크게 봐서 이 휴대폰에서는, 어, 이 센서 크기를 무제하게 키울 수가 없으니까는, 어, 저조도일 때 이렇게 이 비닝을 사용을 하는 방법이, 어, 옳은 방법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삼성이, 어, 뭐 길은 잘 찾아갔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어, 조금 더 개발을 하면은 훨씬 더, 어, 그런 좋은 성능의 카메라를 만들지 않을까, 삼성도, 어, 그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네, 그 다음에 별로 관심은 없지만은 한번 살펴보자면은 이제 그 삼십오 밀리미터 환산 화각으로 이제 십사 밀리미터대, 십사 밀리미터대고 실제는 이 점 이이 밀리미터의 이 초점 거리를 가지고 있는, 어, 이, 이 천이백만 화소짜리 초광각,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앙부에서는 한 이천삼백, 이천삼백 정도 되고 주변부에서는 한 천이백까지 떨어진다. 그런데 요 주변부는 제가 정확하게 다 측정을 해보진 않아 가지고, 어, 확실하진 않지만은 대체로 한 이천삼백에서 한 천이백 라인 정도 되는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어, 초광각 렌즈 천이백만 화소짜리가 달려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망원 렌즈가 하나 더 있죠. 망원 렌즈가 하나 더 있는데, 어, 실제로는 한 구 밀리미터 정도 되지만은 삼십오 밀리미터 환산 화각으로 보자면은 칠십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에프 이 점 팔짜리, 어, 천이백만 화소 카메라가 하나 또 더 있죠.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앙부에서는 한 이천사백 대, 그 다음에 주변부에서는 한 이천 대 정도 나오는 요런 어떤 화질을 가지고 있는 천이백만 화소 카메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테스트한 이 사진을 조금 더 이제 실제, 어, 필드에서 사용한 요 사진을 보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대로 이런 식으로 이 카메라 위에 이 알파 세븐 알포 위에다가, 어, 이, 아, 그 아이폰 십사 프로를 장착을 해가지고, 어, 웬만하면은 거의 같은 화각으로 촬영하려고 노력을 해서 이렇게 촬영한 결과물이 있습니다. 어, 이 빨간색으로 촬영한 게 이게 알파 세븐 알포고 여기 노란색이 아이폰, 어, 십사 프로의 이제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가장 먼저 요 사진부터 이렇게 비교를 해서 살펴보자면은, 어, 요 정도 크기로 봤을 때는 구분이 거의 안 가죠. 어, 대신에 여기 있는 이 글자, 글자 같은 경우 요렇게 조금 더 살펴보자면은, 어, 이 오른쪽에 있는 요게 이제 아이폰인데 아이폰이, 어, 훨씬 더, 어, 선명해 보이는 요런 느낌이 있다. 그런데, 어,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은, 어, 이게 그 후반 작업이 이미 인공지능에서 후반 작업이 들어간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보이시는 대로 컨트라스트가 엣지 부분에 상당히 올라가 있죠. 어, 이런 어떤 디지털 변형이 일어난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로우로 촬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기본적으로 이 아이폰을 설계를 할 때, 어, 이 로우 파일이 완벽한 로우는 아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어, 사천팔백만 화소의 사진인데, 어, 로우 파일이 한 십 메가 정도밖에 안 된다. 이렇게 보니까는, 어, 그렇게, 어, 그 완벽한 그런 로우 파일로 촬영을 할 수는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일반적인 사람이 봤을 때는 어떤 디테일이라든지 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폰이 훨씬 낫다, 요렇게 볼 수가 있겠지만은 지금 보이시는 이 육천사백만 화소 요거 같은 경우에, 어, 같은 후반 작업 처리를 해준다. 그러면은 요게, 어, 훨씬 더 선명하게 보일 수가 있죠. 중앙부에서, 어, 엄청난 화질을 바-, 보여주는 이런 아이폰 십사 프로의, 어, 사천팔백만 화소 카메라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진짜 생 로우는 건질 수가 없다. 어, 그게 이제 카메라하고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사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디테일 자체, 중앙부의 이 디테일 자체는 조금, 예, 버핑이 된 이런 어떤 좀 뻥튀기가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휴대폰 치고는 매우 훌륭하다. 어, 그렇지만은 아까 그 센서의 특징상 이 컬러 데이터, 이 컬러 데이터가, 어, 빈약한 부분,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소프트웨어적으로 이게 상당히 많이, 어, 뻥튀기는 이런 사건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어, 아이폰 십사 프로의 카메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주변부에서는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주변부에서 어, 요 세로 줄무늬 디테일이 거의 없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중앙부보다는 이 주변부의 이 화질 지하, 저하가, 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그런 카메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서히 이런 어떤 데이터들이, 어, 사라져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당연하게, 어, 색상 데이터는 굉장히 빠진 상태에서, 어, 소프트웨어적으로 이게 어떤 아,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 소-, 색을 많이 채워 넣었다. 이런 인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으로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콘트라스트가 굉장히 강한 사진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후반 처리가 자동으로 이 로우 파일임에도 불구하고 자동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나무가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강제로 이 암부를 끌어올린 듯한 이 흔적이 남아있고, 어, 이쪽 명부, 이쪽 밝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반대로 이 톤 다운을 억지로 시킨 듯한 그런 게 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색상 데이터가 빈약하기 때문에, 어, 이 트럭 앞부분에 있는 이 색상이, 어, 상당히, 어, 왜곡이 일어난 흔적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를 조금 더, 어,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서, 어, 제가 세스탑 노출을 다운시킨 건데, 보시면은 이 아이폰 사진 같은 경우에, 어, 이 후반 작업이 들어가 있는 이 주변부, 인공지능이 이 암부를 억지로 끌어올린 이 주변부의, 어, 이런 어떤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훨씬 더 쉽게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흔적이 여기 남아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빛이 반사돼 가지고 굉장히 밝아져야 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어, 아이폰에서는 요거를 강제로 톤 다운을 시켜 가지고, 어, 이게 이제 그 확실하게 드러나는 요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어, 대신 밝은 부분은 이렇게 두 개가 요런 식으로, 어, 보인다. 이 디테일 차이는, 어, 풀 프레임에서 일어나는 depth of field, 그러니까 피사계 심도가 얕아 가지고, 어, 뒷부분이 흐려지는 요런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 사진 같은 경우에는 세 스탑 일부러 노출 오버를 시킨 요런 사진인데, 이게 촬영 후에 후반 작업에서 세 스탑 노출 오버를 시켰습니다. 어, 보시면은 노출, 노출 세 스탑이 이제 오버된 상태에서, 어, 강제로 이게 이제 로우 파일인데도 톤 다운을 시킨 요런 부분에서, 어, 노이즈라든지 디테일이 날라갔기 때문에 일어나는 게 많이 보이죠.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암부, 어, 이 암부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요런 어떤 그 상세한 디테일 이런 것들은, 어, 처음부터 이 사-, 촬영되지도 않았다. 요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이 코딱지만한 센서를 가지고 암부로 팬다 그러면은 이거는 너무 비급한 짓이기 때문에, 어, 암부 디테일은 역시, 어, 따라갈 수가 없다. 어, 요런 거를 요거까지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풀프레임과 비슷한 그런 느낌의 암부 복원 능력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야간에서 촬영하는 거는 이미 이거는, 어, 체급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어, 너무 비급해 보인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어두운 환경에서 촬영하는 테스트는 이제 패스하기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풀 프레임하고 너무 상대가 안 되죠. 어, 그 다음에 이 아이폰에서 제공해주는 기본 앱 같은 경우에 이게 그 기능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이게 제가 사용했을 때 좀 불편한 점이 있었다. 그 다음에, 어, 이 그 노출 보정, 노출 보정을 할 때 노출 값을 올리면은 색이 엄청나게 많이 돌아가가지고, 어, 요 어떤 기본 앱으로 이런 어떤 그 정밀한 촬영 요런 거는 힘들다. 어, 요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거를 제외하고는 이 휴대폰의 카메라가 옛날에 비해 가지고는, 어, 비약적으로 발전을 했다. 그래서 언젠가는 이 휴대폰이, 어, 이 그 풀프레임 카메라를 이길 날이 머지않아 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쏙쏙 듭니다. 어, 물론 휴대폰 카메라가 이런 크다란 카메라를 추월하지는 못하지만은, 어, 십 년 전에 이 갭 차이가 이만큼이었다. 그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이만큼밖에 안 난다. 어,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어, 그래서 나중에 십 년 뒤면은 그 갭이 사라질 수가 있을 정도로 거의 일반인은 느끼지 못할 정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때를 대비를 해가지고 지금 어떤 카메라도, 어, 많은 발전을 빨리빨리 이렇게 이루어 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 그래서 아이폰 십사 프로, 이 아이폰 십사 프로의 이 카메라 성능은 어떠냐, 그렇게, 어, 한마디로 이렇게 물어보신다면은, 어, 대낮에는 굉장히 쓸만한 수준의 사진을 만들어준다. 특히, 어, 이 기본 앱에서 이 로우 파일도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은 카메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노출 보정이라든지 이 색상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부족한 면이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어, 그렇게 저는 평가합니다. 그 다음에 망원이나 초광각 렌즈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찌개 다시 뭐 이런 느낌이 뚜빼기 때문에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그만이, 어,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아이폰 십사 프로의, 어, 이 사천팔백만 화소 이 광각 카메라 여기에 관해서 오늘 자세하게 한번 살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즐겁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